자, 올해 기해년 황금 돼지 해에는요, 12달에 12띠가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하여 12띠 중에서도 1월 달에 좋고 나쁜 거, 2월 달에 좋고 나쁜 거, 이게 좀 이 황금 돼지 해에 작년하고 올해가 틀립니다. 그래 올 1년 동안 이제 19년도 1년 동안을 가려면 12띠를 놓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호랑이, 토끼, 뭐 용, 뱀, 말 이런 식으로 그 띠에 의해서 그달 그달이 흉이 있는 게 있고 좋은 게 있습니다. 그걸 가려서 하기 때문에 똑 잘라서 뭐 1년 동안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. 무조건 황금 돼지다 해서 돼지만 좋다고 할 수도 없어요. 그러나 내년에는 아마도 가장 돈을 많이 출세 돈 모든 거를 많이 쥐고 있는 분들은 토끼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조금 최상급으로 가는 분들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그 다음에 가고 있는 사람들이 닭이고요. 닭띠가 삼재가 들었으면서도 모든 걸 잘해 나갈 수 있는 해년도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제가 볼 적에 양입니다. 양이 내년 19년도 황금 돼지 해에 맞이해서 그동안에 가장 어려웠던 거가 술술 잘 풀리는데, 그걸 풀어나가면서도 자기가 좋다 해서 풀어나가면서도 비껴나가는 게 너무 많습니다. 그런 걸 한번 와서 여쭤보고 가면 그 복을 그대로 갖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.